케이스티파이가 11일 현지 시간 프랑스 파리 카루젤 뒤 루브르에서 열린 삼성전자 하반기 갤럭시 언팩 2024에서 폴더블 폰 갤럭시 Z 플립6 및 Z 폴드6의 공개에 맞춰 폴더블 라인 최초의 클리어 케이스를 소개했다. 케이스티파이는 11일 갤럭시 Z 플립6 및 Z 폴드6 케이스가 수백 가지의 프린트와 디자인으로 각 개인의 화려하고 감각적인 스타일을 드러낼 수 있다고 발표했다. Z 플립6 케이스는 블랙, 베이비 블루, 퍼플 등 다양한 색상으로 제공되며 Z 폴드6 케이스는 블랙과 코발트 블루 색상으로 제공된다. 케이스 측면에 폰 참과 스트랩을 쉽게 부착할 수 있는 전용 스트랩 소켓이 추가됐다. 클리어 케이스는 삼성 갤럭시 Z 시리즈의 최신 폴더블 라인에서는 최초로 출시된 것으로 변색을 방지하고 자외선 보호 기능을 추가해 새로운 Z 폴더블 6 장치의 원래 색상을 드러내고 케이스의 디자인을 장기간 투명하고 선명하게 유지한다. 갤럭시 Z 플립6 Z 폴드6의 임팩트 케이스는 초슬림형 디자인을 특징으로 하며 미국 군사 표준을 충족하는 자체 개발 충격 흡수 소재인 ECOSHOCK 장착됐다. 화면을 보호하기 위한 베젤 디자인은 장치가 2m 높이에서 떨어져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어 더욱 강력해진 보호 기능을 제공한다. 또한 전용 임팩트 HD 액정 보호 필름은 폰 화면까지 완벽히 보호해 360도의 보호력을 제공한다. 케이스티파이의 시그니처인 커스텀 또한 이번 Z 폴더블6 폰 케이스에 적용할 수 있다. 사용자는 원하는 문구나 배경을 케이스에 새겨 세계에서 유일한 나만의 케이스를 통해 개성을 표현할 수 있다. 케이스티파이에서 출시한 스내피 마그네틱 자석 링은 어떠한 케이스에도 잘 붙도록 설계돼 다양한 맥세이프 액세서리와 호환된다. 마찬가지로 갤럭시 Z 폴더블6 기기 케이스에도 쉽게 부착할 수 있으며 스내피 그립 스탠드, 스내피 카드 홀더 스탠드를 포함한 다양한 테크 액세서리와 호환된다.